Number One. 기아 KM 이오공 군용 트럭은 대한민국 육군에서 오랫동안 운용되어 온 이와 이분의 일 톤 육 곱하기 육 카고 트럭으로 그 내구성과 효율성 덕분에 다양한 군사 작전에 활용됩니다. 전면 디자인은 단단하고 견고한 차체 구조를 갖추고 있으며 엔진 성능은 험로 주행에 적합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케이엠 이오공의 차체는 강철 프레임과 강화된 서스펜션 시스템으로 구성되어 산악지형이나 험난한 환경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내부에는 운전자와 승무원이 편안하게 앉을 수 있는 좌석과 필수 계기판이 설치되어 있으며 군용 통신 장비와 보급품 적재 공간이 충분히 마련되어 있습니다. 차량의 전면부에는 강력한 라디에이터 그릴과 보호 범퍼가 장착되어 있어 충격에 대한 내구성이 뛰어나며 조명 시스템은 야간 작전에서도 충분한 가시성을 제공합니다. 후면은 넓은 적재 공간으로 설계되어 있어 무기, 보급품 혹은 병력을 안전하게 운반할 수 있습니다. 케이엠 이오공은 특히 긴 주행거리와 강력한 토크를 제공하는 디젤 엔진을 탑재하고 있어 군사 작전 중에도 안정적인 성능을 발휘합니다. 운용 측면에서 케이엠 이오공은 유지보수가 용이하도록 설계되었으며 각 부품의 접근성이 높아 전장 환경에서도 신속한 수리가 가능합니다. 차량의 육 곱하기 육 구동 시스템은 험로에서도 탁월한 견인력과 접지력을 제공하여 다양한 지형에서 안정적인 이동을 지원합니다. 또한 트럭은 다목적 활용이 가능하여 군사작전, 보급, 인도적 지원 등 여러 목적에 맞춰 운용됩니다. 현대화된 케이엠 이오공은 최신 통신 및 항법 시스템을 통합할 수 있으며 차량 외부에 장착 가능한 방어장치 및 화물 고정장치를 통해 작전 효율성을 극대화합니다. 운전자와 승무원의 안전을 위해 강화된 방탄 옵션이 제공될 수 있으며 이를 통해 적대적 환경에서도 생존 가능성을 높입니다. 케이엠 이오공은 이러한 특성 덕분에 대한민국 육군의 핵심 운송수단 중 하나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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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umber Two. 기아 KM 사오공 군용 트럭은 대한민국 육군에서 널리 사용되는 일과 사분의 일 톤 사 곱하기 사 카고 및 troop carrier로 기동성과 다목적성에서 큰 장점을 제공합니다. 케이엠 사오공은 소형이지만 강력한 디젤 엔진을 갖추고 있어 험로 주행이 용이하며 장비 및 병력을 신속하게 이동시킬 수 있습니다. 차량 외관은 현대적이면서도 군용 표준 카모플라주 색상으로 도장되어 있어 작전 환경에서 은폐성과 시야 확보를 동시에 제공합니다. 차량 전면에는 충격 방지용 범퍼와 보호 그릴이 장착되어 있으며 야간 및 악천후 환경에서도 충분한 시야를 제공하는 조명 장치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좌석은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되어 장거리 운행에서도 승무원의 피로를 최소화하며 내부 계기판은 직관적이고 조작이 용이하게 배치되어 있습니다. 케이엠 사오공의 후면 적재 공간은 소형 무기, 통신 장비, 혹은 보급품을 효율적으로 적재할 수 있으며 필요시 텐트나 임시시설물도 함께 운반할 수 있습니다. 이 차량은 다양한 군사 작전 환경에서 활용되며 빠른 기동성과 신속한 배치가 가능하여 소규모 부대 이동이나 긴급 보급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사 곱하기 사 구동 시스템과 강화된 서스펜션 덕분에 험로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하며 유지보수와 수리가 용이하도록 설계되어 전장 환경에서도 신속한 대응이 가능합니다. 또한 케이엠 사오공은 운전자와 승무원의 안전을 고려한 방탄 옵션을 선택적으로 장착할 수 있어 다양한 임무 수행 시 생존성을 높입니다. 케이엠 사오공은 다목적 활용이 가능하여 군사 작전뿐만 아니라 인도적 지원, 구조 활동 등 다양한 분야에서 중요한 역할을 수행합니다. 차량 외부에는 추가 장비 장착이 가능하며 현대 통신 시스템과 연동하여 작전 효율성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 육군에서 케이엠 사오공은 소형 기동 트럭의 핵심 모델로 자리매김하고 있으며 높은 신뢰성과 다재다능한 운용 능력 덕분에 꾸준히 사용되고 있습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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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umber three. 기아 케이엠 오공공 군용 트럭은 대한민국 육군에서 사용되는 오 톤 육 곱하기 육 중형 트럭으로 무거운 장비와 대규모 병력 운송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차량 외관은 강력한 구조와 군용 카모플라주 색상으로 도장되어 있으며 현대적인 디자인과 견고함을 동시에 갖추고 있습니다. 전면부에는 강화된 범퍼와 보호 그릴이 설치되어 충격에 대한 내구성을 높였고 조명 시스템은 야간 작전에서도 충분한 시야를 제공합니다. 차량 내부에는 운전자와 승무원의 편의성을 고려한 좌석과 계기판이 배치되어 있으며 장거리 운행에서도 피로를 최소화할 수 있는 설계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케이엠 오공공의 후면 적재 공간은 넓고 견고하여 무기, 보급품 혹은 특수장비 운반이 가능합니다. 또한 필요시 차량 외부의 방탄 옵션이나 추가 화물 고정 장치를 설치하여 작전 효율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케이엠 오공공은 디젤 엔진 기반으로 강력한 토크와 긴 주행거리를 제공하며 육 곱하기 육 구동 시스템 덕분에 험로에서도 안정적인 이동이 가능합니다. 유지보수와 수리가 용이하도록 설계되어 전장 환경에서도 신속한 대응이 가능하며 다목적 활용이 가능하여 군사작전, 보급, 구조, 혹은 지원 임무 등 다양한 환경에서 운용됩니다. 이 차량은 현대화된 통신 및 항법 시스템을 통합할 수 있으며 군사 작전에서 높은 신뢰성과 다목적성을 제공합니다. 운전자와 승무원의 안전을 위해 강화된 방탄 옵션을 선택적으로 장착할 수 있으며 이를 통해 전투 환경에서도 생존 가능성을 높입니다.
케이엠 오공공은 대한민국 육군에서 중형 트럭 부문 핵심 모델로 평가받고 있으며 강력한 내구성과 다양한 활용성 덕분에 장기간 안정적인 운용이 가능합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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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umber Four. 기아 KLTV Raycolt 경량 전술 차량은 대한민국 육군의 새로운 세대 전술 차량으로 고기동성과 방어력에서 뛰어난 성능을 제공합니다. 차량 외부는 군용 카모플라주 패턴으로 도장되어 있으며 날렵한 디자인과 견고한 차체 구조가 특징입니다. 전면에는 충격 방지용 범퍼와 보호 그릴이 장착되어 있고 야간 및 악천후 환경에서도 충분한 시야를 제공하는 조명 장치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차량 내부에는 운전자와 승무원이 편안하게 운행할 수 있도록 좌석과 계기판이 인체공학적으로 배치되어 있으며 최신 통신 장비와 내비게이션 시스템을 통합할 수 있습니다. KLTV Raycolt는 가볍지만 강력한 엔진을 탑재하여 험로에서도 뛰어난 기동성을 제공하며 빠른 전개와 회피 기동이 가능합니다. 후면 및 적재 공간은 다양한 임무를 수행할 수 있도록 다목적으로 설계되어 있으며 장비, 병력 혹은 소형 무기 운반이 가능합니다. 차량 외부에는 방탄 옵션과 추가 장비 장착이 가능하여 작전 환경에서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 KLTV Raycolt는 소형 전술 차량의 핵심 모델로 대한민국 육군의 정찰, 기동, 보급 임무에서 중요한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이 차량은 유지보수가 용이하며 각 부품에 대한 접근성이 높아 전장 환경에서도 신속한 수리가 가능합니다. KLTV Raycolt는 현대화된 통신 시스템과 연동하여 부대 운용 효율성을 극대화하며 운전자와 승무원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고려한 설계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특성 덕분에 KLTV Raycolt는 대한민국 육군의 미래 전술 차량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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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umber Five. New Kia Medium Tactical Truck 이 점 오 톤 및 오 톤 시리즈는 대한민국 육군의 최신 중형 전술 트럭으로 다양한 군사 작전에 맞춰 설계되었습니다. 차량 외관은 현대적 디자인과 군용 표준 색상, 아미 그린으로 도장되어 있으며 강력한 차체 구조와 넓은 적재 공간을 제공합니다. 전면부에는 충격 방지용 범퍼와 보호 그릴이 설치되어 있어 견고함과 내구성을 동시에 확보하며 조명 시스템은 야간 작전에서도 충분한 가시성을 제공합니다. 차량 내부에는 운전자와 승무원의 편의성을 고려한 좌석과 직관적인 계기판이 배치되어 있으며 장거리 운행에서도 피로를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적재 공간은 다양한 군사 장비, 보급품 혹은 특수 장치를 운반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으며 필요시 방탄 옵션과 화물 고정 장치를 설치하여 안전성과 작전 효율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New Kia Medium Tactical Truck은 디젤 엔진 기반으로 강력한 토크와 긴 주행거리를 제공하며 사 곱하기 사 또는 육 곱하기 육 구동 시스템 덕분에 험로에서도 안정적인 이동이 가능합니다. 유지보수와 수리가 용이하도록 설계되어 전장 환경에서도 신속한 대응이 가능하며 다목적 활용이 가능하여 군사작전, 보급, 구조, 지원 임무 등 다양한 환경에서 운용됩니다.
차량 외부에는 추가 장비 장착이 가능하며 최신 통신 시스템과 연동하여 작전 효율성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운전자와 승무원의 안전을 위해 선택적으로 방탄 옵션을 장착할 수 있으며 이를 통해 적대적 환경에서도 생존 가능성을 높입니다. New Kia Medium Tactical Truck 시리즈는 대한민국 육군의 핵심 중형 트럭으로 평가받고 있으며 강력한 내구성과 다목적성을 기반으로 장기간 안정적인 운용이 가능합니다.